아, 왜 저희한테 말을 말씀 안 해주셨나요? 진짜 저희 진짜 자다가 자다가 진짜 도착해서 깼는데 뭐 카메라가 엄청나게 많아가지고
한마디도 안 해주셨어.
점점 막 산골짜기 들어오더니 갑자기 어, 나 안 자고 있었어.
안 자고 있었어요?
완전 속았어요.
좀 깨워서 알려주죠.
아니 갑자기
그래도
아니 안 자고 있어도 몰랐어.
아니 갑자기 공연 끝나 공연 다 끝났는데 메이크업 수정을 하는 거예요.
준비라도 하게. 그, 아 그래서 약간 좀
진짜 정성스럽게 머리 다 말리고 이렇게 땀 하나하나.
아 진짜
너무해요.
아 그리고 내가 내가 좀 소름 돋았던 게 차를 이제
너무해요.
소름이다.
운전하는데 앞에 정현이 형이 운전하니까 보고 있었거든. 근데 분명히 탈 때는 뭐 아무것도 안 끼고 있었거든. 근데 언제부터 검은 마스크를 이렇게 끼고 있는 거야.
아, 저는 처음에 여기 왜 들어가지? 여기서 이렇게 꺾는데 이렇게 쏠리는 거, 차가 쏠리는 거예요.
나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?
그래갖고 깼어요, 저는 처음에. 그래서 뭐지? 뭐지? 이러고 하고 딱 내리, 응, 왜 내리지? 왜 내리지? 하고 잘못 왔나? <laughs> 이러고 있다.
너 학교 앞이라 가지고 스쿨존이라서 서행하는 줄 알았어요.
네, 아,
아, 창문을 봤는데 일단 카메라가 엄청 많았잖아.
차가 내려주더라고.
딱 내릴 때 그래서 와,
엄청 많았어.
그래 이렇게 호락호락한 그럴 리가 없지.
백몇 백몇.
그래 분명 작가님들께서 작가님들께서 저희한테 그냥 니네 데뷔 전에 뭐 연습하고 그냥 그런 것만 찍는다고 하셨거든요.
너무합니다. 말 한마디도 안 해주시고. 잘하고. 맞아.
그래서 저는 아 진짜 그런갑다 싶어가지고 아무 그냥 데뷔도 안 하고 그냥 아 그런가 보다 있었는데 진짜 깼는데 바로 카메라 다 있고 지금 소리 너무 많이 질러서 목 다 쉬어 이제.
<laughs> 그런가. 아 근데 아 심지어 차에서 네 시간 동안 엄청 떠들었는데 그거 안 나간대요.
<laughs> 맞아요.
아니, 아니 근데 그걸 떠나서 여기까지 오는데 길이
뭔가 시작이구나. 엄청 험했죠. 진짜 험했죠. 멀미도 나고.
와, 그래서 계속 다다다다 달달달달달달.
애초에 이거를 말을 했으면 안 됐어요.
아 맞아.
애초에 사전 인터뷰할 때 저는 뭐 무서운 거는 굉장히 좋아하고요.
근데 몰라서 몰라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뭐 번지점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이렇게 말했어야지 이걸 안 하는데 못해요 저는.
그럼 유빈 다음에 번지점프 한 번 더 하는 걸로.
번지점프 다 같이 하는 걸로.
아, 말도 안 돼요.
다 같이 하는 걸로.
와 오늘 정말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.
그러다 진짜 재밌었어요.
말 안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미워요.
<laughs> 미워요.
깜짝. 진짜 백 퍼센트 리얼.
<laughs> 너무 감사하고 미워요.
리얼.
목, 목 다 쉬었어요 지금 소리 하도 질러가지고.
<laughs> 감사합니다.
진짜 재밌었죠.
재밌었잖아요. 네. 무서워했지만 많이 무서워했지만.
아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오늘. 아, 완전 스릴 짱.
네. 오늘 정말 재밌었고요.
네, 다음에 또 마이틴 고
고를 통해서
또 저희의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. 안녕.